안녕하세요. 신림동 원룸대표 타이밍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. 신림역 4분 500에 40 넓은 방 찾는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군더더기 개인적인 사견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객관적인 사실과 깔끔한 영상으로 2분 내에 소개해 드립니다. 옵션물들이 반듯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. 원룸의 옵션물은 냉세, 에어컨, 냉장고, 세탁기가 제일 중요한데 나머지는 사실 저렴하고 대체가 가능한 옵션들입니다. 9억 오피스텔이라서 욕실도 신축에 비하면 큰 편이고요. 환기 창문도 있죠. 이렇게 9억 오피스텔은 신축에 비해 훨씬 넓은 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1구의 전기레인지 인덕션이고요. 여기는 환풍기 후드 작동 체크 한번 해볼까요? 유튜브 보시면서 궁금한 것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